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하는 거를 순서대로 한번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맨 처음 뭘 했냐? 행성은 기능이며 주체이다 얘기했습니다. 맞죠? 사인은 기질이며 환경이다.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 이거였다. 하우스는 우리가 운명적으로 경험해야 될 고유 영역을 의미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영역들 안에서 여기도 봐요. 여기 지금 이게 모여 있잖아요. 여기 전부 다. 여기 좀 모여 있죠. 그럼 이 영역에서 뭐야? 기능들이 막 행사될 거란 말이에요. 기능이 행사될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해나갈 거라는 거예요. 앞으로 해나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런 것처럼 하는데 우주를 먼저 구분하고 구분하고 내가 어떻게 자전하는 중간에 눈을 떴을 때 어디를 볼 때 깨어났어? 태어났어? 라고 해서 딱 탯줄을 끊었을 때 지구가 자전했던 그 타이밍을 통해서 일하우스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전체 별자리를 배속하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이 행성들은 순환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멈춰져 있을 때 돼 있어. 이때가 바로 뭐야? 내가 탯줄을 잘랐을 때 이 기능들이 나한테 쑥 들어온 거야. 그걸 어떻게 하면 이렇게 묘사하면 돼 라고 한 거예요. 자, 이해됩니까? 이거를 공부하는 게 바로 점성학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이런 거 있죠. 아, 이거는 소유와 재산의 영역이야. 이거는 예를 들면 이웃과 친구와 뭐 근거리 여행 뭐 그리고 가벼운 교육들을 담당하고 이건 가정의 영역이야. 이거는 뭐 유희와 쾌락 뭐 자녀의 영역이야. 이건 건강이고 이게 다 있단 말이에요. 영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영역들 이건 같이 뭘 해석하는 것 같냐면요. 사주에서는요. 사주로 공부한 분들은 사주에서는 뭐냐면 육친 해석하는 거 있죠. 재성이야, 관성이야, 궁성 해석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하우스의 영역과 굉장히 다 있어요. 굉장히 다 있어요. 자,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사주를 모르는 거.
훨씬 쉬울 것 같아요.
예?
사주보다는 훨씬 쉬울 것 같아요.
그 과연? <laughs> 자, 그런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 산에 오르는 거 있죠. 산에 오르는 거, 산에 오르는 거를 우리가 그 사람의 인생을 분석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얘도 몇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주도 몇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사주로 이 사람을 분석하는 것과 점성학으로 이 사람을 분석하는 게 서로 달라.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그건 존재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구십구 퍼센트도 안 돼요. 백 퍼센트 일치해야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그리고 저는 백 퍼센트 일치한다는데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주하고 점성학을 다 같이 공부해서 같이 자꾸 엮는 거예요. 같이 엮는 거예요. 다만 뭐가 틀리냐면은 우리가 산 정상을 올라가는 게 그 사람의 인생을 분석하는 거라고 쳐요. 그런데 올라가는 코스는 많잖아. 사주가 이 코스로 올라가면은 점성학은 이 반대 코스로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접목했을 때 꽤 괜찮아요. 꽤 놀라운 것들이 나와요. 예를 들면은 좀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재성 그러면 이게 돈이야 여자야 이럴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예, 저 없다고 하세요. 재성 그러면 돈이야 여자야 이렇게 해석할 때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재성에 충이 왔어 라고 얘기하는데 이쪽을 딱 봤더니 어? 예를 들어 칠 번 하우스의 행성이 변화가 왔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뭐야? 아, 이건 배우자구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두 가지가 접목됐을 때 조금 더 파워풀해진다는 거예요. 조금 더 파워풀해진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보통 사주는 변화 원리가 더 강하고요. 점성학은 약간 직선적이에요. 직선적이에요. 그런 부분들은 제가 조금 이따가 조금 더